이, 일.
고! 자, 라키님 택틱 갑니다.
조심해라. 내 보관소에는 여러 특징이 있지만 안전한 곳은 아니니까. 이 새끼 용들은 나와 같은 피가 흐르지 않는 자를 적으로 간주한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저들의 시선은 모든 걸 꿰뚫지.
어?
눈에 띄었다간 주변 모든 존재가 일어나 너희를 없애려 들 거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뭐야? 라키님 이렇게 안 했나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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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쪽 보는 거야?
대상이 없습니다.
어,
너무 멀리 있습니다.
분리된 불길이 내 보관소를 헤집고 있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보관소 안에 어떤 위험이 도사리는지, 자신들이 무슨 힘을 건드리고 있는지 모르는 게지.
내 택틱이 문제라니. 아니에요. 어머!
좀 더 기다려야 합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옆에 잡아뒀나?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아, 다자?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, 안 돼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나 봐, 나 봐, 나 좀 봐, 나 좀 봐. 어머머머머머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, 나 죽어. 나 죽어. 어.
아야,
<gasps>
아야.
어, 저거 언제 터졌지? 장신구. 하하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아.
대상이 없습니다.
응, 뭐 잡았네요, 다.
아,
한때 내 사랑 말리고스가 비전 씨앗을 선물로 준 적이 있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그걸 여기 심었지. 그 일을 위한 작은 정원이었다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세월이 흘러 걷잡을 수 없이 큰 것 같구나. 너희가 가지치기를 좀 해줘야겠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그래도 얇게님이 바나토리나보단 얘가 낫다고 그랬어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어, 뭐야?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어, 저, 저, 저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화이팅! <laughs> 체감이 이십이 단이라는데? 오, 이거 피해야 되나? 어휴,
이곳엔 분리된 불길의 흔적이 없군. 자, 따라오너라.
입술이 매우 마르네요. 다음은 앉았죠. <laughs>
내 보관소는 강력한 지맥의 힘을 활용할 수 있는 곳에 지어졌다.
여기는 안 잡고,
경이로운 힘이지만 필멸자의 육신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나도 모른다. 또 부속물이 자라날 수도 있으니
여긴 잡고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조심하거라.
이거 이넴 거기 들어가기 전에 몇 퍼센트 해야 돼요?
해무리 잡으면 돼요.
내 순간이동의 서중 하나를 찾았구나. 보관소 관리인 대다수가 하늘을 날지 못하다 보니 그 고서를 통해 안전히 이동할 수 있게 했지.
어머, 어떡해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이거랑 저거까지 잡으면 된다는 거죠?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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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쟤 왜 여기까지 와? 어머, 됐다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아, 뛰어내려요.
너무 멀리 있습니다.
음. <laughs> 아! 아쉬운 모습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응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내 거다. 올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뭐야, 무슨, 무슨 연세, 무슨 연세?
이넴 자꾸 육십칠 점 팔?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육십팔. 패스 안 해요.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안 잡았었나? <laughs> 아니, 그거는 나키님은 그 뭐야, 그 섬이 되지만 난 안 되니까.
대상이 없습니다.
여차하면 제가 죽으면 되죠. <laughs> 가자. 내 거, 내 거다. 아, 육십, 아, 그, 나 아까 퍼센트를 안 봤어요. 미안해요. <laughs> 퍼센트를 안 봤네. 미안합니다. 응. 오요요요요. 냄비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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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. 아, 그런가? 뭐 그냥 잡죠. 뭐 이, 이단인데 그냥 좀 오버돼도.
가엾은 하늘 칼날, 저 친구를 탓할 생각은 없다. 떠나기 전에 예상했어야 하는데 이 문
좀 더
응?
뒤에 진짜의 존재가 느껴.
가까이 가야 합니다.
제가요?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길이 어디지? <gasps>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텔라시가 마지막 봉인을 풀게 둬선 안 된다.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도 있으니 서둘러다오.
너무 멀리 있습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몇 개 남기면 되지 뭐. <laughs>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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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응, 아니, 아니. 안살이, 안살이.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아, 애끼님한테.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대상부터 정해야 합니다.
<laughs> 길이 어디지?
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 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 너무 멀리 있습니다. 좀 더 가까이 가야 합니다.
퍼센트 됐네, 됐네. 이렇게 하면 되지 뭐. <laughs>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그죠?
너무 멀리 있습니다.
그치, 그치. 기분 너무 좋아.
우선 대상을 정해야 합니다.
하하하하.
뭘 숨겨둔 거지?
갈까요? 어,
사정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.
신드라 고사가 보냈나? 거기까지 얼어붙어라!
거기까지다. 알아보자.
그 비밀은 내 손 안에 들어오리라. 대가를 치르게 해주마.
<clears throat> 음, 음.
얼음처럼 차갑게. 그 비밀은 내 손 안에 들어오리라. 그 비밀은 내 손 안에 들어오리라.
어? 너무 일찍 했다. <laughs> 욕하자.
얼음처럼 차갑게.
<laughs>
그 비밀은 내 손 안에 들어오리라.
아, 욕 좀 하지 마. 어?
우리가 너무 늦었군. 아, 안 돼.
어머니, 이야기, 욕 좀 하지 마. 욕기래, 욕기. <laughs> 뭐야, 어떻게 이렇게 빨리 내려왔지? 내가 제일 먼저 탄 것 같은데? 갑니다.
나와 같은 고통을 느껴봐.
나 잘할 수 있겠죠? 어, 어딨어, 저기다. 푹푹푹푹푹푹푹푹푹푹푹푹푹푹푹 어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머 쳐달라고, 푹푹푹. 내론, 내론, 내론. 어, 내론은 아닌데? 화병이 뭘까? 아유, 고생하셨습니다.